어, 제가 어제 밤에 긴장을 했었는지 <laughs> 지금 속이, 속이 안 좋아가지고 채, 채가, <laughs> 채기가 좀 있어서 지금 제가 정신이 없습니다. 네, 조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clears throat> 출애굽기 팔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우리가 봉독했는데요. 아, 이재앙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세 번째 재앙에 이재앙이 내려지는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지난주에 하나님께서 바로왕에게 경고의 말씀도 하지 않고 곧바로 이 세 번째 재앙을 내리시는 모습을 우리가 같이 함께 나눴었는데요. 하나님 앞에 거짓된 모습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겠다고 해놓고 그렇지 않고 오히려 다시 재앙이 물러가니까 숨을 쉴 수 있게 되어서 그래서 마음이 다시 완악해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지 않게 했다. 이런 바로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경고의 말씀을 하시지 않고 곧바로 재앙을 내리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제 이 세 번째 재앙인 이 재앙이 애굽 땅에 내려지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흥미로운 사실은 이제부터 임하는 재앙은 바로의 신하들이 흉내를 내지 못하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실 때 첫 번째 재앙과 두 번째 재앙은 바로의 신하들이 흉내를 냈죠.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이러면서 물을 피로 만들고 또 개구리를 애굽 나일강에서 올라오게 하는 그런 일을 했었는데, 이 세 번째 재앙부터는요, 이들이 흉내를 내지 못해요. 우리 십칠 절과 십팔 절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그들이 그대로 행할새 아론이 이 지팡이를 잡고 손을 들어 땅에 티끌을 치매 애굽 온 땅의 티끌이 다 이가 되어 사람과 가축에게 오르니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로 그같이 행하여 이를 생기게 하려 하였으나 못하였고 이가 사람과 가축에게 생긴지라. 아멘. 아론이 지팡이를 잡고 손을 들어서 땅에 티끌을 칩니다. 그러자 온 땅의 티끌이 다 갑자기 이로 변해서 사람들과 가축들에게 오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여러분 한번 이 광경을 좀 상상해 보십시오. 갑자기 흙먼지가 순식간에 이가 돼서 모든 애굽 사람들의 사람들과 또 가축에게 기어오르는 그런 재앙이 시작됩니다. 그 모습을 볼 때요, 이 재앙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은 순식간에 일어나는 이 모든 상황들이 굉장히 공포스럽게 느껴졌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 바로왕의 요술사들은요, 이런 상황이 벌어지니까 또 어떤 일을 행합니까? 자기들의 요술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거짓된 힘으로 일을 생기게 하려고 시도를 합니다. 첫 번째 재앙과 두 번째 재앙을 흉내 냈던 것처럼 또다시 하나님의 어떤 재앙, 하나님의 능력을 흉내, 흉내 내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는 이들이 일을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더 이상 자신들의 능력을, 능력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이다. 이 일이 더 이상 우리의 힘으로는 어떻게 막을 수 없는 일이다. 이걸 이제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 십구 절을 보면 이제 바로왕에게 이들이요, 이 요술사들이 이것은 하나님의 권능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더 이상 자신들이 이런 일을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이제 직감한 거죠. 그런데 여러분, 저는 이, 이 세 번째 재앙의 모습을 이 요술사들이 흉내내려고 했던, 자신들의 어떤 요술로 일을 만들어 보려고 했던 그 모습이 참 어리석어 보이기도 하고 또 교만해 보이기도 하고 그런 모습들이 보였어요. 왜 그러냐면 사실 이 요술사들은요, 두 번째 하나님께서 내리신 재앙을 흉내는 냈어요. 첫 번째 재앙도 물을 피로 만들기도 하고 또 개구리가 나일강에서 올라오게 하는 일도 했지만, 그러나 자신들이 행한 일들이요, 사실은 하나님께서 행하시고 있는 그 모습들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그들이 물을 피로 막 바꾸는 그런 흉내를 냈다고 하더라도 그게 나일강 전체를 바꾸고, 그것도 칠 일 동안 나일강 전체가 피로 물들어 있고 애굽의 온 땅이 다 물이 피가 되는 그런 일들을 행하는 모습은 사실 자신들의 능력 밖의 일이거든요. 그저 자신들이 떠온 물이 얼만큼 많을지는 모르겠지만 그저 자신들이 떠온 물을 바꾼 정도의 능력을 행한 건데, 근데 그들은요, 자신들이 이걸 했다라는 거 하나만 가지고 계속해서 우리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계속해요. 개구리를 올라오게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순식간에 개구리 떼가 온 천지에서 올라와서 애굽 사람들의 집 구석구석을 다 침입하고 쳐들어가고 있는데, 근데 그걸 자신들도 나일강에서 개구리를 올라오게 했다는 거, 그거 하나 때문에 마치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도 할 수 있다라고 착각하고 있는 그 모습이 너무 어리석고 또 한편으로 교만해 보이는 거예요.
왜냐하면 만약에 이 일이 정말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라는 사실을 그들이 모른다면 그건 정말 어리석은 거예요. 그렇죠? 지금 눈에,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이 재앙들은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건 인간의 능력을 뛰어넘는 영적인 역사거든요. 근데 그걸 보면서도 계속해서 우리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그건 너무나 어리석다라는 거예요. 반대로요, 그게 어떤 신적인 존재가 행하는 일이다라는 것을 알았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의 능력 밖의 일이구나라는 걸 그들이 알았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자신들의 힘으로 이걸 한번 어떻게 해보자 이래서 시도를 했다는 거예요. 그것 자체가요, 교만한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왜 이들이 이렇게 계속해서 하나님의 어떤 재앙을 흉내내고 하나님의 능력을 똑같이 따라해 보려고 그렇게 했을까요? 이 모습은요, 인간이 얼마나 타락했는가, 인간이 영적으로 얼마나 죽어 있는가를 보여주는 거예요. 영적으로 죽어 있으니까요, 하나님의 능력이 보이지 않아요. 하나님의 능력을 봐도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힘과 똑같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인간은요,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힘이 조금만 있어도요, 얼마든지 하나님을 향해서 도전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타락한 존재, 영적으로 죽어있는 존재. 그래서 여러분, 조금만 높은 자리에 오르고 조금만 어떤 권력이 생기고 조금만 힘이 생기면 그 힘과 능력으로 하나님의 자리까지 넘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은요, 타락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 타락의 시작이 여러분 어디서부터 시작되었죠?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는 거였잖아요. 근데 이 선악과를 따먹을 때 사단이 뭐라고 유혹을 하죠? 이걸 따먹으면 하나님과 같은 지혜가 생긴다, 이렇게 이야기. 하나님처럼 될 거야. 그러니까 인간이 가지고 있는 죄의 근원은요, 하나님처럼 되는 거예요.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하는 것. 그것이 계속해서 솟아나온다라는 거죠. 네, 영적으로 죽어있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이렇게 계속해서 하나님을 향한 도전을 행하고 하나님의 행위들을 깨닫지 못하는 모습들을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아니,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네, 그렇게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의 삶에는요, 깨어있지 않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모습들이 있어요. 하나님을 안다면, 하나님 앞에서 내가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행동하면 안 되는데 라고 하는 행동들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영적으로 죽어있는 사람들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깨어서 하나님 행하시는 일들을 보면서 더 겸손하고 하나님 앞에 더 주의 말씀 앞에서 바르게 살겠습니다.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겠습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들을 우리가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내게 힘이 있고 내게 능력이 있어도 내 지위가 아무리 높아졌다 할지라도 그것 가지고 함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더 낮아지는 모습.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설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끊임없이 나 자신을 돌아보고 높아지려고 하는, 자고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을 낮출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이번에 이 세 번째 재앙은 이를 선택하셨을까요? 계속 지금 이제 피재앙도 그렇고 개구리 재앙도 그렇고 다 애굽의 신들과 관련이 있다고 했잖아요. 역시 마찬가지로 이 세 번째 재앙도 애굽의 신 가운데 땅의 신, 게부라고 하는 땅의 신과 관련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어, 아론이 이 세 번째 재앙을 내리게 할 때 어떤 행동을 하죠? 지팡이를 손에 잡고 땅에 있는 티끌을 쳤다, 치매 이렇게 기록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아론이요, 이 애굽 땅을 딱 친 거예요. 하나님께서 애굽의 신, 게부죠. 게부라고 하는 애굽의 땅의 신, 이 땅의 신을 심판하셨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하나님은요, 그냥 눈앞에 있는 아주 작은 한 부분의 티끌을 쳤어요. 그런데 그 티끌이 어떻게 돼요? 애굽 온 땅에 있는 티끌이 다 이로 변합니다. 하나님은 그냥 눈앞에 있는 조그만 아주 작은 땅을 치셨을 뿐인데 그 능력이 애굽의 온 땅을 다 이로 변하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습을 통해서요, 애굽 사람들이 아, 히브리 사람들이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가 섬기던 땅의 신 게부보다 능력이 있구나.
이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거예요. 이 애굽의 재앙은요, 애굽의 열 가지 신, 열, 열 가지가 아니겠죠. 나일강은 이제 나일강의 신이 있고 수호 신이 있었으니까 그런 신들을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무너뜨리게 하시는 거예요. 왜 이런 일을 하실까요? 이 애굽의 신들은요, 하나님의 모양 일부분을 흉내낸 가짜 신이기 때문에 그래요. 거짓된 신이라는 거예요. 그 신들을 하나님이 다 이것이 너희들이 만들어낸 가짜 우상일 뿐이다라는 걸 다 드러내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만이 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주인이신 줄 믿습니다. 네. 이 땅에 뭐 여러 가지 신, 신이라는 그런 이름들이 있고 존재가 있다고 말하지만 사실은요, 다 인간이 만들어 놓은 허상. 하나님처럼 말하거나 어떤 역사를 이루거나 어떤 일을 행하는 신은요, 존재하지 않습니다. 인간이 그걸 깨닫지 못하고 섬길 뿐인 거예요. 하나님은요, 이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그런 모든 땅에 사람이 숭배하는 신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 무너뜨리시고 무력화시키시면서 이 땅의 주인은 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사실, 유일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드러내신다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요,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요, 예, 두 분이 아니세요. 세 분이 아니십니다. 삼위일체 <laughs> 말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 자체는 한 분이세요. 불교에도 신이 있고 힌두교에도 신이 있고 뭐 천주교에도 신이 있고 어디 또 무슨 무슨 종교에도 신이 있고 세상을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 가짜입니다. 오직 우리가 섬기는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는 여호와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섬기고 있고 또 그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이루어 갑니다. 그 사실을 여러분 늘 기억하십시오. 어떤 무당이 그런 이야기를 해요. 자기가 이제 예수 믿어가지고 이제 간증하는 거예요.
다니엘 기도인가요? 거기 뭐 이렇게 무당이었는데 예, 그리스도인이 돼서 뭐 이렇게, 이렇게 살아가시는 분이 이제 간증하러 나왔는데 자기 손님들 중에 한 삼십 퍼센트가 기독교인이었다고 이렇게 고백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도 그걸 유일하신 하나님을 못 믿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유일하신 하나님 믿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하나님은요, 한 분밖에 없으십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십니다. 네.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어떤 일들을 행하시는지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하나하나 확인하게 됩니다. 오늘도 그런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할 때 능력 있고 또 우리의 삶에 더 큰 역사들을 이루게 하실 줄 믿습니다. 네. 뿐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요, 하나님 앞에서 더 겸손해져야 돼요. 더 낮아져야 돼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힘이 있다고 해서, 어떤 능력이 있다고 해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처럼 행동하려고 하는 그런 교만한 모습들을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다 제거해내는 모습들이 필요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겸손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그런데 참 안타까운 건 오늘 십구 절을 보면 이 바로 왕이 또 어떤 일을 행하는지 한번 보십시오. 십구 절 보겠습니다. 요술사가 바로에게 말하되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니이다 하였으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되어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요술사들이요, 바로 왕에게 이는 하나님의 권능입니다 이렇게 분명하게 얘기하거든요. 자신들이 행할 수 없다라는 걸 이제 깨닫고 이제는 스스로 고백을 해요. 이건 하나님의 <laughs> 능력입니다. 근데 바로 왕은 어떻게 합니까? 이제는 그들의 말도 듣지 않아요. 모세와 아론은 그냥 히브리 사람들이니까 그렇다 치지만 계속해서 자신과 함께 이, 이 상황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극복해 가려고 했던 사람들이 이 요술사들인데, 이제까지는 그들이 행하는 모습을 보고 우리도 할 수 있다 이렇게 했던 바로 왕이 이제는 그들 입을 통해서 이것은 하나님의 권능입니다라고 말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하고 마음을 완악하게 합니다. 왜 그럴까요? 인간이 이만큼 어리석고 네, 교만하다랍니다. 영적으로 죽어있는 사람은요, 이렇게 깨달지 못하게 되는 거죠. 애굽의 왕이 가지고 있는 권세와 영광이 얼마나 크게 보였으면 이렇게까지 마음을 완악하게 할 수 있을까요?
아, 여러분, 아무리 정말 높고 아무리 큰 권력을 소유하고 있고 아무리 우리가 인생을 오래 살았다 할지라도 그것이 나를 높일 수 있는 도구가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네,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가 더 낮아질 수밖에 없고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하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다운 모습입니다. 벼가 익으며 고개를 숙인다고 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신앙이 익어갈수록 성숙해져 갈수록 우리의 고개는요 더 숙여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그렇게 우리가 더 낮아지고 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서는 그런 귀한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제 재신임 투표가 있었는데요. 어, 제가 재신임이 됐다고 해서 아, 이제 한시름 놓겠다, 마음 놓겠다 이러면서 이제 함부로 사역하는 게 아니라 더 낮아져서 하나님 앞에서 더 겸손하라고 오늘 이 새벽에 <laughs> 말씀도 이런 말씀을 주시는 것 같아서 아, 제가 아, 하나님 앞에서 더 겸손하게 살아가야겠구나. 바로왕의 모습처럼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 그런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 아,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가 흉내내거나 또 한번 우리의 힘으로 한번 이겨보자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아닙니다. 창조주의 능력을 어떻게 피조물이 도전하고 그것을 뛰어넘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요, 그냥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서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 앞에 순종하고 그 뜻에 따라서 삶을 살아가는 것이 피조물이 해야 할 모습인 줄 믿습니다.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면서 그분의 뜻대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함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살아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주님, 우리의